여기는 연길이라고 하는 맛집이고요. 이거는 오이 건두부 무침이고 저는 지금 양갈비살을 먹고 있어요. 이렇게 양파 꼬챙이도 만들어서 먹고 물만두 제 짝꿍이랑 먹고 있습니다.
한 잔 받아주세요. 한 잔 받으시죠, 사모님. 없어. 우리 집에서.
어,
만두가, 그러니까 여기는
맛 표현이 어떤지 얘기해줘. 오빠는 하관밖에 안 나올 거거든?
여기는 만두피가 되게 좀 두꺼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물만두랑 달라요. 이름은 물만두지만 물만두랑 약간 생긴 건 우리가 생각하는 물만두랑 달라. 피가 조금 두꺼운 만두.
되게 그런 향신료 맛도 나면서 되게 맛있어, 그냥.
그러니까 이게 주성이가 대만에 살았잖아. 주성이 피셜, 현지인 피셜. 이건 진짜 현지인 만두다. 이거는 주성이 진짜 좋아해.
연주도 저도 좋아해요.
아, 연주가 좋아하고 주성이가 좋아하고 현지인도 좋아하고.
해주세요. 손질 해주세요. 아, 유튜브 올리려고 이제 시작하는 초림이어서.
그냥 뼈까지 다 먹는 거예요?
어, 뼈는 어, 드시는 것만 드시고 너무 어떤 거는 두꺼워서 못 드시고 이 정도 사 인분만, 네, 사 등분 잘라서 드시면 돼요.
뼈는 뱉어야지. 네. 아, 아 이런 식으로? 아, 신기하다.
그러니까 제
네, 여기 소금에 찍어 드시면 돼요.
일단 먹어보자. 먹어봐.
한 먼저 먹어보세요. 제 입맛 찍어볼게요.
음,
어때요?
맛있어. 아, 예.
음,
음. 하시죠? 어때요?
살짝 장조림 같은 맛?
음.
근데 맛있는 것 같아.
음, 약간 그냥 그 옛날에 맛있어. 며칠 처음 먹어보는데 이게 완전 닭, 닭의 맛도 아니고 이게 뭐 메추리 맛이구나 이게. 근데 소금 찍어야 훨씬 맛있어.
음!
그리고 싹쓸이 했어. 무덤이야. 뼈 무덤.
접시 실화인가요? 텅텅. 텅텅. 아, 진짜 행복해. 이날만을 기다립니다.